오늘 일월 이십일일 미국 증시미장은 전날 급락 충격에서 벗어나 의미 있는 반등을 시도한 장세였습니다. 전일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으로 글로벌 리스크가 확대되며 시장이 크게 흔들렸지만 오늘은 그 발언의 후속 조치와 정책 변화가 투자 심리를 되돌리는 방향으로 작용했습니다. 먼저 주요 지수 흐름을 보면 뉴욕 증시는 다우존스가 일 점 이일 퍼센트 상승, S&P 오백은 일 점 일육 퍼센트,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도 일 점 일팔 퍼센트 올라 삼 대 지수가 모두 반등 마감했습니다. 이날 장세의 중심에는 어제 있었던 스위스 다보스 세계경제포럼에서의 트럼프 대통령 연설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회담 과정에서 그린란드와 북극 지역에 관한 미래 합의의 틀을 마련했다고 발표하면서 이월 일일부터 시행 예정이던 유럽 여덟 개국 대상의 추가 관세 부과를 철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날 시장을 크게 흔들었던 관세 리스크가 일단락될 수 있다는 기대로 이어지며 투자자들의 심리를 다소 안정시키는 효과를 만들었습니다. 증시는 이 발표 이후 급락장에서 반등 흐름을 보이면서 일제히 상승 전환했습니다. 트럼프 연설의 핵심 메시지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그는 미국의 경제 성과를 다시 강조하며 미국 경제는 견고하다는 자신감을 피력했습니다. 둘째, 군사력 사용 없이도 협상과 합의를 통해 전략적 이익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을 부각시키면서 압박에서 한 발 물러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같은 트럼프의 태도 변화는 투자자들이 전날의 공포, 매매에서 벗어나 매수 심리를 되살리는 촉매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기술주 섹터의 대표 기업들, 예를 들어 엔비디아, 에이엠디, 테슬라 등은 이 퍼센트대 강세 흐름을 보이며 나스닥의 반등을 주도했습니다. 오늘 장은 정책 리스크가 다시 가격에 반영된 후 위험 자산을 재평가하는 움직임이 강했던 날로 평가됩니다. 지난 급락장에서 나타났던 과도한 공포 심리가 다소 완화되며 시장은 다시 상승 추세 회복을 모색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또 다른 눈에 띄는 변화는 선물 시장과 옵션 변동성 지표 브이아이엑스의 안정화입니다. 전일의 급격한 하락 이후 투자자들이 공포심에 대응해 포지션을 축소했지만 오늘은 리스크 부담을 줄이는 방향으로 설정을 조정하며 변동성이 둔화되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다만 이런 반등이 트럼프 연설 효과에 기반한 단기 급등에 불과할지 아니면 더 넓은 시장의 추세 반등으로 이어질지는 앞으로의 지표와 연준 기업 실적 발표 일정에 달려있다는 전망이 많습니다.
종합하면 오늘 일월 이십일일 미장은 트럼프의 관세 철회 발표를 계기로 공포한도 반등의 흐름을 보인 날이었습니다. 시장은 전날의 급락에서 벗어나 다시 상승 방향으로 전환하며 특히 기술성장주 중심의 나스닥 반등이 두드러졌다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번 반등을 단순한 불확실성 완화성 랠리로 볼 것인지 아니면 추세적인 상승 복귀 신호로 볼 것인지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향후 시장 방향성은 트럼프 행정부 정책 변화, 글로벌 무역 협상 진전, 그리고 기업 실적 시즌 결과 등에 의해 재평가될 가능성이 큽니다.